스마트폰 알림, 끝없는 쇼핑, 자극적인 음식과 영상. 우리는 매일 도파민에 휩쓸리며 살아갑니다. 그런데 왜 즐거움은 점점 짧아지고 피로와 허무는 더 커질까요? 오늘은 애나 렘키 교수의 도파민네이션을 소개합니다. 이 책은 현대사회를 쾌락의 과잉 시대라고 정의합니다. 도파민은 우리 뇌가 원하는 것을 쫓게 만드는 강력한 신경전달 물질인데, 문제는 자극이 넘쳐나는 세상에서 뇌가 점점 내성을 갖고 더 강한 자극을 갈망한다는 겁니다. 결국 작은 즐거움조차 만족을 주지 못하고 우리는 중독에 가까운 상태로 흘러갑니다. 하지만 렘키 교수는 절망 대신 해법을 제시합니다. 쾌락과 고통이 서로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는 점, 그리고 그 균형을 되찾기 위한 방법들, 절제, 자기 구속, 마음챙김, 고통 속에서 의미 찾기를 구체적인 임상 사례와 함께 보여줍니다. 이 책은 단순한 과학서가 아니라 우리가 유혹의 시대 속에서 어떻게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를 알려주는 안내서입니다. 도파민네이션은 우리에게 말합니다. 쾌락을 누리는 건 좋지만 쾌락이 나를 지배하게 두면 결국 삶은 공허해진다. 삶의 진짜 힘은 더 많은 자극이 아니라 자극을 넘어 균형을 찾는 데 있습니다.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절제와 성찰로 도파민에 휘둘리지 않는 나만의 균형을 찾아보면 어떨까요?